클래스는 영원하다.
와, 이분들은 진짜 생을 걸었어요, 생을.
바로 현찰. 현찰로 백만 원이에요. 매운 단계 오 단계 죽음의 매운맛으로 합니다.
뒤질 각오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최선을 진짜 다 다해가지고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머니 노.
철구 형님한테 드리겠습니다. 백만 원.
완전히 발라서 발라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서 먹겠습니다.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괜찮아, 그냥.
스물두 시 먹겠습니다.
죽기 아니면 깡어치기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빚 갚는 데 쓰게 절실합니다.
화이팅!
지금 스피드가 이 정도면 거의 다 먹는 기계예요.
까지 먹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비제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여러분들 좀 차면 이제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들 바로 현찰. 현찰로 백만 원. 현찰로 백만 원이에요. 지금 한 삼십 명 왔어요. 삼십 명. 그래서 이거 지금 여러분들 인지도 테스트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자, 일단 어, 자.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랜만입니다. 예, 필리핀에 있다가 푸파 때문에 잡혀온 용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굉장히 유명한 사람 많이 나왔어요. 푸드파이터의 강자. 아프리카에서 어떻게 보면 푸드파이터 짱이라는 사람이 긴, 진짜 많이 나왔어요. 오늘 실력을 겨루는 자리.
확실해요?
예, 확실합니다. 예. 자, 일단은 우리 각조 이제 소개해드리죠.
예, 그 소개에 앞서서 오늘 룰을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차피 뭐 최후의 일 인에게 백만 원 상금을 주지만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각 조, 세 조로 편성을 했고요. 저희가 세 조 중에 이제 첫 번째 푸드파이터로 한 명씩 선출을 하고 마지막 삼 인으로 하여금 백만 원의 주인공을 뽑는데요. 첫 번째 우리 참가자입니다.
아, 솔직히 자신은 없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항상 얘는 자신 없다 그래요.
그리고 다 먹잖아.
네.
아, 열심히 먹어야죠.
아니, 근데 이거 푸드파이터 때문에 서울로 온 거예요?
예.
아니면 뭐?
철구형 핏발로 왔습니다.
아.
아, 진짜 다른 스케줄이 있는 게 아니고?
대놓고 말 없습니다. 핏발로 왔습니다.
와, 그러면 피해요? 백만 원이에요?
피입니다.
아, 그럼 일 등 하면 백만 원 안 돼?
아, 내가 용루형이었으면 피 존나게 빨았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음식 최고 많이 먹어본 거 뭐, 어, 어, 어디까지 먹어봤어요?
요구르트 삼십오 개. 요구르트 삼십오 개?
와.
어, 굉장히 많이 먹는데요?
아, 그런가요?
일단 오늘 파이팅 하십시오.
예.
자.
자신은 없는데 삼용이만 이길.
아, 삼용이만.
오. 어, 왜 이렇게 다 삼용이를 잡겠다고 안 달라 있지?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끝이네요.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A조. 과연 누가 여기서 일 등으로 올라갈지. 자, 준비되셨어요? 오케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렁, 부렁, 부렁. 자, 준비됐습니까? 쓰리, 투, 원. 오. 아, 오, 찌개를 다 넣고 있고요, 지금. 살짝 좀 가까이 가서 이제, 뭐 다 이렇게 찍어주세요. 이야, 못 먹고, 아니, 찌개를 이거 뜨겁거든요.
예, 우리 원마우스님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섞어가지고 빼는 스타일이고요.
이야, 엄청 보세요. 이, 이 기름 보세요.
와. 이게 또 뜨겁거든요, 찌개가.
와, 모든 걸 다, 다 넣었어요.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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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뭐, 무한하게 영위했다. 전략적인 선수예요.
오.
콩나물이 일단 상이 돼서 콩나물로 사사사 비빈 다음에 열기를 딱 씌워주고, 그러면서 먹기.
오.
전략적으로. 역시 엄상용이에요.
그래서 안경대진님도 다 털어넣기 시작하고 있어요.
오, 털어넣기?
예, 안 되겠다 싶었던 거죠.
와, 털어넣기 보세요. 저러다가 무리하면 이제 많이 못 먹습니다.
오. 구간으로 볼 때는 지금 엄삼용님이 제일 빠른 것 같거든요.
비슷해요.
왜냐면 반찬도 많이 비웠고 국물이 없고, 안경대진님은 밥을 아예 건들지도 않았어요, 아직.
아니죠. 지금 보세요. 이야, 진짜 돼지예요. 네.
<laughs> 우리 원마우스님 어떻게 보면 식사하고 있고요. 예, 지금 음식이 줄질 않고 있어요.
밥 먹으러 왔어요.
아, 그렇군요.
어, 막말로 얘랑 똑같아요. 예. 어, 밥 먹으러 왔어요. 자.
먹은 상태고요. 스팸 두 개에다가 밥도 이거밖에 안 나와. 이거 먹으면 끝나거든요, 이제.
그렇죠. 이제 스피드. 우와, 뭐야?
지금 스피드가 이 정도면은 거의 밥 먹는 기계예요.
야, 뭐야? 뭐야?
야, 월클인데요.
뭐야? 이거 지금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다 못 먹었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다른 쪽을 보면은 안경대진님은 이제 밥을 시작했고, 우리 문도님도 지금 약 절반가량밖에 먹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엄삼용 선수 거의 푸드파이터계 지금 이승훈이에요.
우와!
예. 자, 우리 잔반 처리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아, 좋아요.
자, 우리 나머지 선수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예.
우와, 엄상용 다 먹었어요. 여러분들 인정? 자, 비그릇.
와.
와, 엄상용이 일 등으로 A조에.
어, 철구님 어떻게 보셨어요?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클래스는 영원이다.
와.
와, 역시 돼지계 최강자입니다.
야, 엄삼용 씨 이제 한번 좀 얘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있네요.
좋습니다.
첫 번째 우리 B조의 우리 거래 형님이셨고요.
어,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 bj 대한이님이었고요.
배우 강성훈입니다.
어,
저는 전에 롤러코스터 남녀 탐구 생활에 나왔었고요. 현재 추리의 왕 시즌 투 여행 방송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어쩐지 배우같이 생기셨어.
오, 그니까.
하인공하고.
안녕하세요. 저 야킹 비, 야킹 푸파 비제이 카인 공화국입니다.
아니, 왜 이, 이기광이 왔죠?
잘 부탁드립니다. 예, 이기광 닮은꼴 비제이입니다. 예.
아, 닮은 꼴. 안 좋은 걸 담았네요.
제가 이번에 오늘 꼭 제 목숨을 걸겠습니다.
예.
꼭 우승하겠습니다.
예. 자, 쓰리, 아, two, one, let's go! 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B조.
자, 우리 한,
자, 야, 도리어 먹을 줄 알아요. 역시 바로. 오, 이분도 똑같아요, 지금. 자.
오, 근데 강성훈님에 비해서 거루 형 약간 여유를 부리는 듯한, 예.
오, 지금 여유 부리는 거 아니네요. 이거 성훈이 보세요. 어, 이거 지금 이러다가 형, 어? 어? <laughs>
아니, 지금 대한이님도 지금, 아, 이분들은 진짜 역, 생을 걸었어요, 생을.
내가 볼 때는 성훈이, 성훈이 진짜 바보.
한 이 주일간. 아니, 내가 자, 집에 쌀이 없어가지고 거의 하정 먹방이에요.
<laughs> 조실해요. <laughs> 아니.
어, 왜, 이걸 왜 하는 건가요? 자, 좀 시끄러우니까 좀 조용히 하시고요. 자, 누가 봐도 손이 좀 빨라요. 자, 기광씨.
그쵸.
어, 기광씨, 좀 뭐하네? 아까 우승하고 백만 원 주겠다는데, 역시. 이야, 기관에 똑같네 하는 짓이. 그냥 어그로만 끌러왔네요. 야, 이 비제이 자세도 안 돼 있는 놈아. 그냥 이거 그냥 가, 나가세요.
이 친구는 저기 털탈 원마우스랑 옆자리에 그냥 앉혀주는 걸로.
예. 어, 여기까지 오세요라고 하시네요.
예.
와, 저 상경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쵸.
야, 이분이 다 고수인데요?
예.
자, 근데 몰라요. 왜냐면 지금 또 이제 배부른 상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오, 산타클 먹었어요.
오!
이야! 자, 일 대일입니다, 지금. 자, 스펙까지만 먹으면 되거든요? 자, 옆에 사람, 옆 사람 보고 지금 포기했어요. 자, 끝났다. 끝났다. 자, 두 개! 스펙 두 개! 자, 자, 카메라 돌아보세요. 역시 배우예요. 이야, 먹방을 찍고 있어요, 지금.
야.
이야. 딱 이제 그 다리 밑에 있는 그지. 딱 그 배우로 딱 맞겠어요. 와, 잘 먹어요. 와. 어.
채팅창에서, 야, 진짜 하정우의 먹방이다.
아, 잡니다. 끝납니다. 아, 와.
아.
자, 성우님이 B조의 일 위로.
최선을 다했는데 진짜 이 빡세요. 진짜 힘듭니다.
예.
와, 장난 아니네요.
어, 장난 아니죠?
예.
그러면 이제 그 bj 적고 공장으로 가세요. 예. 공장으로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철구님이 잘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얹었을 뿐입니다.
아.
와, 마무리까지 역시 배우다.
그쵸. 자, 저희 한번 C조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 아픔을 푸드파이터로 한번 <laughs> 모든 걸 표현해보겠다. 아프리카 비제이 창현님 모셔보시겠습니다.
상현!
야, 안녕하세요. 제가 왔습니다.
와. 어.
예, 리니지 비제이시거든요. 예.
자, 일단은 기본 자세가 안 돼 있어요.
어, 왜요?
일단은 푸드파이터 하면 어떻게 보면 빨리 먹기 때문에 칠 수도 있는데 양복을 입었다는 거는 어?
어, 비제이 우리 주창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 열심히 해서 꼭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분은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 범프 제가 완전히 깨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분 잘 먹어요. 오, 창현을 잡겠다.
오, 이 판을 모두 깨겠다.
아, 인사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터빙입니다. 열심히 죽게 살기로 먹겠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네.
아이고, 자, 이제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자, 오케이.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Let's go! 와, 창현이 역시 얼음으로 보면서 뜨거운 거를 정화시키겠다. 와, 손으로 먹지만 손으로 먹어요.
어, 어, 아니, 새로운 전법이에요.
저 더러운 놈.
처음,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전법이거든요?
자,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전법을 지금 쓰고 있어요. 역시 창면이에요. 이분은 도라이예요.
아, 아까 철, 철구가 말한 대로 씹지 않고 넘기는 게 이런 건가요?
도라이예요. 어, 씹지 않고 넘겨야 돼요.
와.
왜냐하면 이거 씹게 되면 어떻게 더 배불러지거든요.
그쵸, 그쵸.
그냥 내 배에서 아, 배, 배부르다 배부르다 생각하기 전에 바로 다 먹어야 돼요. 예?
아, 우리 흥사님은 어떻게 보세요?
자, 자, 일단은 흥산님께서는 역시 정석대로 정석대로 교과서대로 먹고 있네요.
흥사님. 정석.
그냥 싸그리 다 먹어가지고 그냥 먹는 거. 근데 굉장히 좋아요. 밥을?
밥을 굉장히,
야, 밥부터, 예, 탄수화물부터 빠르게 해서 말씀드리는 순간, 어이, 우리 지금
와, 아, 일단, 아니, 이거.
흥사님 벌써 건더기가 없네요, 밥이.
자, 어, 홍수?
저, 아, 이미 괴물짜장면 지금 푸파대회에서 일 등을 하고 오신 분이거든요.
아니, 홍,
클래스는 영원하다를 보여주고 계시고요.
자, 들여 마시고 있습니다.
와, 이쪽도 지금 창현이 형 이것만 먹으면 끝이거든요. 지금 밥 들이부으면 끝인데 과연
이거 먹으면 끝이거든요? 자, 과연 누가 더 빨리.
마지막, 마지막 첫 번째 떡?
뜨겁거든요, 지금. 어, 뜨거운데! 뜨거운데, 이거를. 김치를 자, 누가 더, 자, 누가 더! 자, 스페가! 스페가 김치찌개! 스페가!
자, 다 드신 분은 씹고 넘기신 다음에 입을 아 벌리셔 주셔야 돼요.
아, 저, 아, 자야 됩니다. 자, 스팸과 기름찌개! 와!
와, 개인적으로 어떠셨어요?
아, 예, 뭐 <clears throat> 어차피 올림픽 봐도 결승에서 잘해야 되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예선전은 그냥 통과만 하면 되니까.
와, 대박이다.
와, 맛있게 식사를 했다.
아니,
오늘의 주최자이자 마지막 참가자죠. 네, 우리 한번 철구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클래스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월클, 흔히 말하는 월클, world class, 챔, 교과서, 푸드파이터 교과서가 뭔지.
월클.
자, 여러분들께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여러분들.
오늘 혹시 죄송한데 뭐 라이벌로 그래도 생각되는 분이 있다면 없습니까?
라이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예, 밥장인 돼지찌개배 마지막 푸드파이터 백만 원을 건 푸드파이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시작해주세요. 자, 시작부터 각자의 오! 제 방식들이 다 다른데요. 우리 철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예, 국자로 이렇게 퍼가지고 일단은 얼마나 매운지 모르기 때문에 예, 적당량을 빼서 비벼가지고 예, 하고 있고요. 오, 이거 매운맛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잘 먹고 있고요. 예, 오늘의 어떻게 보면 다크호스자 우승 후보죠. 우리 흥사님께서 예, 우리 흥사님께서는 이게 엄청 매운맛이라고 들었는데 와, 찌개를 다 부었어요. 아까와 같이 처음과 똑같은 느낌으로 저렇게 끝까지 드셨거든요. 어, 이번에도 어떻게 드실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우리 간절자죠. 우리 강성훈님께서는 예, 역시 마찬가지로 찌개를 다 넣고 아까와 같은 표정으로 간절한 모습으로 드시고 계신데요. 아, 간절합니다. 간절해요. 네, 간절하죠. 어, 이거 상용이만 유일하게 좀 독특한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찌개를 넣지 않고 잡반찬을 다 넣고 물을 넣었는지 뭘 넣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찌개를 맨 마지막으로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오, 네, 매워서 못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양을 줄이고 마지막에 매운맛을 한 번에 밀어 넣겠다라는 전략 같아요. 야, 말씀드린 순간 역시 푸파장이 최고입니다. 일단 밥을 거의 다 비웠거든요. 어, 평상시와 다르게 굉장히 깔끔하게 먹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우리 철구에게는 스팸과 예, 찌개 그리고 오뎅 단무지가 남아있는 상황이라 또 이제 후반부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예, 그렇게 우리 흥사님, 흥사님 같은 경우에는 스팸, 예, 잡반찬의 모든 걸 다 아직은 드시지 않은 상태고요. 찌개와 밥만 일단은 먼저 선점을 하고 있는 상, 상황이에요. 예, 오, 지금 말씀드린 순간 밥을 거의 다 드시니까 갑자기 반찬을 넣으시는데 제가 볼 때는 매우셔가지고, 예, 매우셔가지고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드시는 것 같아요. 야, 우리 강성우님 역시나 예, 간절함 여기까지 느껴지는데 강성우님도 마찬가지로 예, 반찬들을 제외한 나머지 예, 밥과 찌개를 먹고 있고, 말씀드린 순간 우리 엄삼용 선수가 밥을 클리어하고 닭반찬과 동시에 찌개를 부어서 찌개를 미친듯이 흡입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시청자 삼만 오천 명을 돌파하고 있고요. 와, 확실히 결승이라 다르긴 다르네요. 예, 아까와는 다르게 확실히 이제 매운맛이 올라오기 때문에 쿨피스를 계속 드시면서 예, 지금 엄삼용 선수는 지금 어느 순간 이제 매운맛이 도입되면서 더 이상 못 먹고 있어요. 네, 더 이상 못 먹고 있고, 우리 강성훈 선수 남은 반찬 하나하나씩 먹으면서 힘겹게 먹고 있고요. 우리 흥산 선수 햇반, 햇반을 먹고 있는데 지금 햇반만 먹으면 끝이거든요. 근데 철구 선수도 지금 거의 다 끝났어요. 오, 이거 지금 마지막 두 명이 지금 박빙인데요. 아, 햇반, 아, 스팸 죄송합니다. 근데 이게 사실 지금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왜냐면 두 번째 지금 식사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흥사님께서 지금 모든 음식을 지금 다 섭취를 하시고 입만 벌리면 게임이 끝나는데, 와,
내가 왜 졌는 줄 알아?
왜요?
이게 너무 맛있다 보니까 빨리 넘길 수가 없어.
맛있다 보니까 빨리 저기서
어, 맛있다 보니까 빨리 넘길 수가 없어.
입에서
상금 언제 주시나요?
상금 여기서 지금 바로 직접 전달하겠습니다.
예, 우리 상금 절단식.
상금. 인데, 자, 여기 백만 원입니다. 자, 백만 원인데 이제 밥값 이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
아, 예, 예.
예, 자.
택시비 하세요.
아, 예, 감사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흥사님. 와.
아, 개인적으로 흥사님은 어땠어요?
아, 삼 조라서 약간 쉬는 시간이 좀 없어서 약간 매- 맛있게 맵더라고요, 진짜 밥장이.
네. 아, 그쵸, 그쵸. 네네네.
어, 우리 또 밥장이랑 어떤 맛집이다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밥장인이요.
네.
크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다른
그렇죠.
그쵸.
식당에 가시면 맛이 똑같은데 저희는 고객님 입맛에 맞게 순한 맛부터 매운 단계까지
그렇죠.
예, 총 다섯
네.
있어가지고 그렇지요.
단계가 있죠. 예.
다섯 단계. 오늘 와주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 예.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나중에라도 좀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유, 네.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또 많이 봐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밥장인.